어, 방금 전에 저희 방송 중에 속보가 올라온 게 하나 있어서 한국일보 단독입니다. 내일 오전 국민의힘 중앙당사에서 당무감사위원회가 첫 번째 회의를 시작한다고 합니다.
네. 아.
당무감사위원회는 여러분 어, 매일 모여서 회의하는 기구는 아닙니다. 이분들 대다수가 이제 생업이 있는 분들이고 또 당원이 아닌 분들만 당무감사위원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위원 명단은 외부에 공개도 안 되죠. 위원장이 이런 안건이 있으니까 회의를 소집하자 해야 모이는 거예요. 그런데 이호선 국민대 교수님이 위원장이 되고 뭐 일부 좌파 언론이나 이 친가발계의 공격을 좀 받았잖아요.
예, 예.
근데 그러거나 말거나 임명되고 일주일도 안 돼서 본인이 지금 회의를 소집한 거예요.
음.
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? 우리는 모르지만 이미 위원 선임도 끝났다. 당무감사위원들도 다 임명됐다. 그러니까 회의를 하겠죠.
그렇죠.
그리고 뭐라고 하든 개가 짖든 난리를 치든 나는 빨리빨리 할 일 하겠다. 그러니까 아마 내일 회의에서 어떤 결정이 나올 가능성은 좀 낮아요.
음.
다만 우리가 어떻게 일을 할 수 있고 위원들이랑 상견례하고 앞으로 뭐 어떤 걸 논의하자라는 업무 보고 인수인계를 받는 자리인 거잖아요. 사실 이것도 미루려면 추석 연휴 끝나고 해도 돼요. 저 그럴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연휴 들어가기 전에 우리 일단 먼저 인수인계 받읍시다. 그리고 연휴 기간에 생각 정리해서 나와가지고 아마 그럼 시월 안에 회의 한번 더 합시다. 해가지고 이제 단계 사건 안건 올리고 막 통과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.
음.
이호선 당무감사위원장의 뚝심, 의지가 보이는 게 바로 내일 회의를 소집한 것이다 정도로 의미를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
제가 박수를 치고 싶어요.
네, 정리 잘하죠. 네, 쇼츠용으로 딱 정리를 해봤습니다.
<laughs> 예, 예.